아, 고맙습니다.
예, 예.
진짜 기억해야 될 분입니다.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. 전통시장이 저희는 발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그리고 저희가 집권 여당으로서 더 상생할 수 있는 길을 잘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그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매번 제가 갈 때마다 시장을 들르고 거기서 말씀을 듣습니다. 회장님 말씀하신 그런 취지의 얘기를 저희가 여러 번 듣고 있거든요. 그 취지에 맞게 지금 공약을 준비하고 있는데요. 발표 드리게 되면 한번 전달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그 여기 지금 여기가 병방시장이라고도 하는데 부족한 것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. 특히 이 지역은 소규모 아파트, 연립, 빌라, 단독주택들이 삼십 년 넘게 있는 데여가지고 주차난이 보통이 아니에요.
아,
한 이틀에 한 번씩 왔잖아요. 한 번 막히면 빠져나가다 이십 분씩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주차장을 어떻게 할 거냐. 제가 해서 이거를 저 어디 저 계양산 저 밑에 터널을 하나 뚫든지 <laughs> 중학교 밑에 좀 뭐 땅을 파든지 해가지고 여기에 우리 서울시에서 하는 것처럼 소규모 묶음 개발하는 게 많아요. 그러면 길은 지금 그대로 놔두는데 지하를 전부 주차장으로 만들어버리고 그러면 주민들 쓰고 남는 거는 기부채납으로 지역에다 내놓는, 그렇게 하면 용적률을 올려주고 이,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주차장 문제를 우선 해결해야 될 것 같고, 그다음 또 하나는 전통시장의 매력을 올릴 수 있는 방안이 있잖아요. 오늘 앞장서려고 합니다.
네.
적극적으로 좀 도와주시고.
음. 아, 우리가 원희룡 정도 되는 대형 정치인을 계양에 보내는 것은 계양의 문제를 해결하라는 겁니다. 그래서 계양의 문제를 해결해서 우리 국민의힘이 지역의 문제에 얼마나 진심인지를 보여달라는 것이죠. 잘 상의해서 당장 성과로 보일 수 있는 몇 가지를 저희가 반드시 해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이십 년 이상 살아보니까 그다지 이렇게 귀에 박히는 공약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번에 원희룡 후보님이 오셨는데 확실히 아주 핫한 공약이 엄청 많더라고요.
진짜요?
<laughs> 우리 원장관님한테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.
아이고, 아이고.
계양산 전통시장! 원희룡! 원희룡!
먼 곳까지 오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네, 안녕하세요.
원희룡 장관님이랑 평소에 좀 연락 좀 하고 지내시나요?
잘 알던 분이고요. 장관하면서 워낙 같이 일을 했기 때문에 또 워낙 제가 전부터 존경해오던 분이어서 뭐 제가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
네. 사석에서는 형님 동생 하시나요?
그러기도 하고 안 하고, 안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저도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니까요.
예, 예.
원래 개인적으로 정치하기 전에 잘 알던 사이는 아니었는데요.
예.
뵙고 같이 일하면서 뭐 정을 나누고 신뢰하게 됐습니다.
아, 예. 정말 먼 데 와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원희룡! 바꿉시다 이제! 너무 미시면 안 됩니다.
저희가 잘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더 잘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후보님 진짜 오늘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. 아, 잘못 찍었다. <laughs> 너무 닮아서 잠깐 헷갈렸습니다.
어, 이거 재밌네.
아니, 후보는 이쪽인데요?
예.
아무리 닮았다고는 그러지만 아, 그렇게 대놓고 <laughs> 일부러 그런 거 아니죠?
형제 아니에요? 아니, 일부러 한 게 아니고 제가 잠깐 헷갈렸습니다. 어?
어? 어? <laughs> 어?
아니, 이거 차림도 좀 비슷해갖고 지금.
아니, 똑같은데요?
어?
아, 정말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오늘은 우리 주민분들을 차근차근 만날 생각이었는데 도저히 정상적인 이 인사가 불가능하네요. 인파 속에 묻혀가지고 해보진 않았지만 미식축구 하다가 나온 기분이에요. 나는 이천수 선수가 원래 이 레프트윙 그리고 처진 스트라이커로 지금 세계를 울린 사람인데 오늘 위치 선정에 쩔쩔 매는 걸 보면서 아, 인간이 똑같구나. <laughs> 크록도 이거 원래 저 자기도 이 한 근육 한다고 하는 사람인데 그냥 초장부터 밀려나가지고 흔적도 볼 수가 없어.
맞아요.
<laughs>
정말 인기가 대단하신.
아, 근데 저는 이 조용하고 아무런 관심 없었던 계양구가 불끝 솟아오르고 있다, 뭐 이런 뭐 계양산의 전기같이 막 이래서 그냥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, 솔직히 오늘은. 예.
계양산 정상까지 매일 아침 뛰어오르내리면서 부평초등학교에서 세계적인 월드스타로 나온 이천수 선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더 빨리 어떤 관심과 결집을 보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아,
이 후보님하고 항상 얘기했듯이 저희는 그냥 끝까지 한분 다 만나서 그냥 인사드리고 그냥 그게 최고의 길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, 후보님도 모든 분들을 만나서 악수하고 들어주고 하겠다라는 게 지금 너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좀 너무나 좋습니다.
예.
아까 약속을 지켜주셔서 감사드리고.
주민들 분들께서 요즘 경제도 어렵고 정말 힘들게들 많이 살고 계시잖아요. 그러니까 그분들이 일, 일부러 정치에 관심을 갖고 뭐 다 하기에는 사실 생활의 짐 자체가 상당히 무겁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생활의 현장으로 일일이 찾아가서 하소연할 분들은 또 하소연한 분대로, 정부를 욕할 분은 또 욕하는 목소리도 좀 듣고, 정말 우러나오는 그 삶의 현장의 목소리도 듣고, 들으면서 배우는 여기에서 정치의 내용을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.
아, 오늘 근데 상인회에서 하신 인터뷰들 너무 좋아가지고 한 십 년, 이십 년 산 분처럼 줄줄줄 얘기하니까 거기 상인회들이 깜짝 놀라던데요.
아니, 저는 어릴 때부터 시장 통해서 살아보기도 했고, 제 어렸을 때는 고무신 장사, 농약 장사, 서점, 과자 장사 다 리어카 끌면서 제가 한 게 아니라 저희 부모님이 했지만은 그런 추억이 좀 있고요. 저희의 가족들, 친척들도 아주 작은 장사, 농사, 그리고 어려운 직장 다니고 이러기 때문에 가족들 부양하고 먹여 살리는 게 얼마나 자존심 꺾어가면서 정말 치열하게 살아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저도 좀 몸에 좀 배어 있는 편이죠. 그러다 보니까 시장 가도 형님 같기도 하고 조카들 같기도 하고 할머니도 보면 우리 엄마 같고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장사가 과연 오늘 순댓국을 몇 그릇이나 팔았을까 굉장히 궁금해요. 내가 그래서 식당마다 가면 하루에 몇 그릇 파냐고 맨날 물어보는 버릇이 있어갖고 세무조사 나온 줄 알더라고요.
아, 네, 진짜 진짜.
<laughs> 늘 궁금해하고 걱정되고 조금이라도 좀 더 잘 됐으면 좋겠고 이런 마음이 있죠.
요즘에 어, 근데 얼굴 이렇게 젊어지셨어요? 뭐 따로 챙겨 드시는 거 있어요?
아니, 그전에는 사실 <laughs> 술살도 있었고
아,
음.
운동도 좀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조금 게으른 때도 있었거든요. 근데
요새 그냥 강제로 이렇게 운동을 계속 하시니까 하루에 여덟 시간씩.
아, 그렇죠. 어떤 때는 지치다 이런 생각도 하다가도 야, 요 한 분 덜 만난 것 때문에 한 표를 질 수도 있다. 내가 힘든 거를 조금 내서 이분의 가슴속에 있는 이야기를 끝까지 진심으로 들으면 한 표가 될 수도 있다. 물론 당장 중간 목표는 표지만 그 과정에서 민생을 담는 거 아니겠어요? 그런 면에서는 정치인은 선거를 거치면서 국민들 삶의 현장에서 새롭게 태어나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. 정치인들은 선거 때만 되면 정신이 바짝 듭니다. 평소에 그렇게 하면 얼마나 잘했을까. 근데 평소에는 맨 자기 권력을 누리는 것만 하다가 선거가 떨어지게 생기면 이제 갑자기 정신이 바짝 나가지고 이제 민심을 들으러 오고 이러는데 사실 매일매일이 선거라는 그 마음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.
예.
사실은 남 얘기가 아니라 저부터 반성해야죠.
예. 다음에 또 일정 있으십니까?
저랑 우리 이천수 선수랑 아구찜집에 예, 소수의 모임.
아, 음. 예. 아, 저도 가겠습니다. 일단, 예.
먹는 건 같이 먹는데 계산은 각자입니다.
아, 예.
네.
네, 그럼요.
<laughs>
근데 후보님 그 <laughs> 선거 기록이 어떻게 돼요? 좀 궁금해요.
오전 오 승, 현재 육 전째 도전입니다.
이번에도 화이팅 해서 한번 뒤집어 보시죠.
어, 진짜 화이팅.
예, 오늘 이번에는 십오 퍼센트 뒤진 데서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. 뭐 현재는 한 십 퍼센트 정도인 것 같고, 어, 십 퍼센트 정도라면 제 혼자 하는 게 아니고 후보가 둘이 뛰고 있기 때문에.
아, 아, 원팀이죠.
그죠? 후보님 좀 고생 많이, 예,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진짜. <laughs> 카메라?
왜 자꾸 저기를 후보님이래?
아, 헷갈려 하시니까.
아, 잘 부, 아, 자꾸 헷갈리네.
<laughs>
여기 이천수 선수랑
예.
어, 제가 봐도.
우리 형님이랑 둘이 같이 뛰고 있기 때문에 예, 전력이 두 배.
원희룡, 예. 예, 예. 네.
네.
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